어, 다음 선수는 서울에서 오신 분이에요. 국제 스페셜티 커피 협회 임승은, 임승은 선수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 커피하우스 소속 바리스타 임승은입니다.
국제 스페셜티 커피 협회 학원이면 네, 교육기관인가요?
네. 최근에 설립된 협회인데요. 이제 광명에 이제 있고 저는 거기에서 기본적인 그냥 커피 교육을 맡고는 있지만 주로 바리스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네, 책임 강사로 계시고 네, 오랫동안 커피를 하신 분 같아요. 네, 뭐 긴장되거나 뭐 이런 건 없으시겠어요? 항상 학생들을 상대하다 보면, 그죠? 네, 긴장되세요?
네.
네, 긴장됩니다. 네, 어, 지금 준비되어 네, 시연하실 선수는 임승은 선수. 네, 오늘 준비해 오신 기량을 충분히 보여주시고 네, 좋은 결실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시면 모자 누르시고 스타트 해주시면 되고요. 자, 임승 선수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두 가지의 커피를 제공해드릴 바리스타 임승은입니다. 구 년 전 저는 어느 한 로스터리 카페에서 근무하며 바리스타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로스팅부터 추출까지 이어지는 과정들은 커피를 시작한 저에게 커다란 놀라움이었고, 그 후 다양한 캐릭터의 생두와 추출 방식을 접하고 공부하며 제가 가진 경험과 지식을 전하는 커피 교육가로 성장하고 싶은 목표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필터를 걸쳐 완성되는 핸드드립 특유의 정갈한 텍스처는 마시는 사람의 마음에 안정을 주고 섬세하게 우러난 원두 각각의 개성이 후각과 미각의 범위를 넓혀주는 브루잉의 매력은 제가 커피를 통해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와 닮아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는 첫 번째 시연을 준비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공할 커피의 온도 유지를 위해 잔과 도구를 예열하고 종이향 제거를 위해 필터를 rinsing하며 첫 번째 원두와 추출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두는 코스타리카 신리미테스 레드허니입니다. 해발 약 천육백 미터에 위치한 신리미테스 농장은 뛰어난 허니 프로세스 수준을 자랑하고 이곳의 microlot 벤디시온에서 재배된 이 생두는 향미 품질이 뛰어난 버번 계열의 에스엘 이십팔 품종이고 레드 허니 가공을 거쳐 부드럽게 혀를 감싸는 망고와 복숭아와 같은 핵과류의 섬세한 산미, 달콤한 캔디와 황설탕의 여운이 특징입니다. 사용한 트라이탄 소재의 이보사 dual dripper는 이중구조로 열 보존율이 높고 하부, 하부에 뚫린 세 개의 구멍과 길게 이어진 리브들은 원활한 추출 속도를 유지해주어 균일한 맛을 표현하고, 칼리타 에프피 필터는 종이향이 적어 깔끔하면서도 거친 표면으로 풍부한 body와 향미를 표현합니다. 온도 설정이 가능하여 편리한 드리플 드리포트와 밸런스 좋은 추출이 가능한 약알칼리성 연수를 사용하고, 그라인더는 어바닉 공팔공으로 섬세한 입자 조절이 가능하고 절삭력과 내구성이 뛰어난 티타늄 플래터가 특징입니다. 사용할 원두는 이십오 그램이고 정확한 추출을 위해 원두양을 재측정하고 커피 입자의 수평을 맞추겠습니다. 지금 사용되는 원두의 로스팅된 정도와 삼 일간의 숙성 기간, 분쇄도를 고려하여 보았을 때 필요 이상의 고온의 물로 추출 시 자칫 잡미가 우러나올 수 있으므로 저는 안정적인 밸런스를 위한 팔십구 도의 물을 사용하고 삼십오 그램의 물로 삼십 초 굴림하겠습니다. 추출수의 온도 유지를 위해 spout을 예열하고 추출 시작하겠습니다.
허니 가공의 특징인 풍부한 과일의 향미를 살리기 위해 로스팅 시 대류열의 흐름을 세밀하게 제어하였고 일 차 팝 정점에 배출하여 중남미 커피가 지니는 깔끔한 산미와 부드러운 바디를 표현한 미디움 포인트로 로스팅하였습니다. 추출은 삼 차에 걸쳐 각각 삼십, 팔십, 사십 그램의 물을 주입하여 약 백 그램의 커피를 추출하겠습니다. 일 차는 가는 물줄기로 작은 원을 그리며 농도 높은 에센스를 추출하고 이는 강렬한 아로마와 섬세한 산미를 표현합니다. 이 차는 보다 넓은 범위로 고르게 물 주입하여 커피의 밸런스를 맞춰줄 단맛을 표현하겠습니다. 삼 차는 굵은 물줄기로 가장 큰 원을 그리며 보다 편한 농도의 커피를 추출해 밸런스를 맞추겠습니다. 저는 팔십구 도의 물 백 그램을 첨수하여 향미의 농도를 부드럽게 조절하고 낮아진 추출액의 온도를 보완하겠습니다. 균일한 커피를 위해 물과 추출된 원두의 고형분을 충분히 swirling하겠습니다. 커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커피를 선택한 이유는 은은한 향미와 놀랍도록 오래 지속되는 달콤함 때문입니다. 더불어 안정적인 밸런스와 편안한 느낌의 텍스처까지 여러분의 입안 가득 긴 여운이 지속될 것입니다. 드시는 동안 저는 두 번째 시연을 준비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잔과 도구를 예열하고 필터를 rinsing하며 두 번째 원두와 추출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원두는 에티오피아 게르시 내추럴입니다. 이 생두가 재배된 예가체프 지역 남부에 위치한 게르시 농장은 해발 약 이천 미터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밀도 높은 양질의 생두를 생산합니다. 에티오피아 토착종이며 내추럴 가공된 이 생두는 자스민과 같은 흰꽃 계열의 우아한 아로마와 입안 가득 퍼지는 귤과 오렌지와 같은 밝은 산미, 딸기와 꿀의 느낌이 더해져 달콤하게 지속되는 여운이 특징입니다. 사용할 플라스틱 소재의 하리오 브이 육십 dripper는 한 개의 커다란 배출구와 육십 도의 경사면, 회오리 모양의 리브는 빠른 유속으로 클린한 커피를 만들어주고 면과 목재 펄프를 혼합하여 제작된 킨토사 코튼 필터는 두꺼운 두께감과 거친 표면으로 부드러운 mouthfeel을 표현합니다. 사용할 원두는 삼십오 그램이고 분쇄 시 미분양 고려해 조금 더 계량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라인더 rinsing하겠습니다. 분쇄도는 육 점 오로 설정하고 이는 두 잔 이상의 커피를 추출할 경우 커피의 향미를 풍부하게 녹여냄으로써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균일한 커피를 완성시킬 수 있는 분쇄도입니다.
마찬가지로 팔십구 도로 추출할 것이며 오십 그램의 물로 삼십 초 불림하겠습니다.
사장님이 들어가시면 다 들어가실 것 같은데. 진짜. 다 옆에 쓰잖아요, 사장님 옆에.
Spout을 예열하고 추출 시작하겠습니다. 밀도가 높아 로스팅 시 많은 열량을 필요로 한 이 생두는 로스팅 초중반 강한 화력을 유지하고 로스팅 후반 화력을 서서히 낮추어 입체적인 향미를 살린 미디움 포인트로 로스팅하였습니다. 네. 추출은 삼 차에 걸쳐 각각 육십, 백, 팔십 그램의 물을 주입하여 약 백팔십 그램의 커피를 추출하겠습니다. 일 차는 가는 물줄기로 작은 원을 그리며 짙은 에센스를 추출하고 이는 강렬한 아로마와 섬세한 산미를 표현합니다. 이 차는 보다 넓은 범위로 고르게 물 주입하여 커피의 밸런스를 맞춰줄 은은한 단맛을 표현하겠습니다. 네. 삼 차는 굵은 물줄기로 중심부를 향해 빠르게 물 주입하여 커피의 밸런스를 맞춰주겠습니다. 저는 팔십구 도의 물 백칠십 그램을 첨수하여 향미의 농도를 부드럽게 조절하고 낮아진 추출액의 온도를 보완하겠습니다.
균일한 커피를 위해 물과 추출된 원두의 고형분을 충분히 swirling하겠습니다. 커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생두에서부터 느껴졌던 신선하고 다채로운 캐릭터에서 이 커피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재배 가공되었는지 알 수 있었고 이를 한 잔의 과일차와 같은 커피로 완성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이상 시연을 마무리하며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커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바리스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임승은 선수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을 아주 타이트하게 쓰셨어요. 네, 네, 시연이 마셔졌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지난 삼 개월 동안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빠듯할 줄은 몰랐어요.
아, 네, 마무리 멘트가 없어서 아쉬우세요?
네.
네, 한번 그러면 시간 드릴 테니까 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관객분들을 위해서 커피도 준비했기 때문에 이제 그 멘트가 원래는 마지막에 들어갔었어야 하는 건데 시간이 촉박해서 이제 생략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 오늘 참석해주신 관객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준비한 시연에 관한 자료와 시향하실 수 있는 원두 샘플도 준비해두었고요. 어, 방금 추출된 에티오피아 게르시를 부족한 양이지만 이 커피 한 모금으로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원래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내린 커피를 함께 나눠 마시고, 아, 이렇게 설명한 커피가 이런 맛이었구나를 보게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게 약간 어렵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쉽지만, 어, 또 시간이 되거나 아니면 허락이 된다면 또 임승은 선수가 있는 또 매장이나 또 장소에 가셔가지고 한번 맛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연 잘하셨고요. 앞으로도 좋은 커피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ike you always, but not when you're here. Really like you when you're away. Yeah, yeah, yeah. I really like you when you're away. Yeah, yeah.